응?
저도 찍어주세요.
짜잔. 너는 누구니?
박성훈인데요? 저도 유튜브에 내보내주세요. 친구들이 자꾸 인증하래요.
오늘 여행은 뭘까요, 아빠?
뭘까요?
좋아요, 구독과 눌러주세요.
안녕.
그럼 안녕.
짜자잔짠. 어디 가는 거예요?
아야, 수목원이야.
수목원 가요?
저기 핑크처럼 생겼다. 야!
아니야. 그래서 어디 가냐? 이야! 저기 봐, 교회 있어. 교회 가자.
엄마, 저기 아기 사슴이나 엄마 사슴 있어.
루돌프 아니야?
응?
루돌프 같다. 루돌프 아닌가?
그래서 금지구역에 가고 싶은 거야? 어? 여기 뭐 있어요? 땅 파는 거예요?
네,
땅 속에 뭐가 있는데? 어, 그거 뭐야? <laughs> 여기 올라가서 봐보자. 천사가 살고 있나 봐. 천사의 집이네.
한 친구 왜 없어요?
어떤 게 없어요?
한 친구.
손친구가 없어? 안녕.
오빠 최고야.
그래서 오빠 뽀뽀해줘. <laughs> 엄마 힘들대 내려놓대.
안 보이는 닌자.
응?
안 보이는
안 보이는 닌자. 아, 아빠 너무 힘들어.
차요.
아빠 너무 힘들어.
닌자.
흔들려, 흔들려, 흔들려. 그래서 이 아저씨가 주인 아저씨인가 봐. <laughs> 왜 그래? 맛있나요? 아빠는 힘든데요. 꼭 이렇게 높은 경사길을 타고 가야겠어요? 아빠 너무 힘들어요. 그래서 좀 도와줄 생각은 없어요? 위에 계신 아저씨.